가성비 좋은 프랑스 와인의 대명사 프랑스 남부의 랑그독-루시용에 퍼플독이 방문했습니다. 아름다운 지중해가 보이는 프랑스 남부. 태양이 내리쬐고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는 이곳. 랑그독-루시용은 끝없이 펼쳐진 포도밭과 지중해의 풍광이 어우러져 있는 와인 애호가들의 천국입니다. 랑그독-루시용은 프랑스에서 가장 오래된 와인 생산 지역 중 하나인데요. 기원전 로마 시대부터 와인을 양조해온 깊은 역사를 자랑하고 있고, 중세 시기에는 식문화가 발달된 카탈루냐 문화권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 내에서도 사람들의 삶 속에 와인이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넓은 들판과 따뜻한 기후의 내륙 지방부터 습하면서도 일교차가 큰 해양성 기후까지 다양한 떼루아를 보유한 덕분에 다양한 포도 품종을 사용하는 지역으로도 유명합니다. 오늘 퍼플독이 방문할 와이너리는 페르피냥에 위치해 있는 도멘 까제스 와이너리입니다. 와이너리 오너이자 winemaker인 리오넬이 와이너리 소개를 도와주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미셸 까제스가 설립한 이곳은 사 대에 걸쳐 운영하고 있는 가족 경영 와이너리로 고품질 유기농 와인과 주정 강화 와인으로 루시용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와이너리 중 하나입니다. 이천구 년 프랑스에서 방문해야 할 와이너리 일 위로 뽑힌 도멘 까제스에서는 미슐랭 가이드 비브 구르망에 선정된 레스토랑부터 와인이 숙성 중인 오크통까지 다양한 구경거리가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이 오크통들에는 주정 강화 와인이 보관되고 있는데요. 삼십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난 후에야 병입되는 장기 숙성 와인들입니다. 매년 삼 퍼센트 정도의 와인이 증발돼서 사십 년 이상 숙성한 뒤에는 처음 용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남는다고 합니다. 도멘 까제스가 추구하는 양조 철학의 핵심은 친환경적인 농법이라고 하는데요. 친환경이라는 개념이 자리 잡지 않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유기농 농법을 도입해 꾸준히 발전시켜왔고, 현재는 친환경적인 바이오 다이나믹 농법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통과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도멘 까제스의 와인들은 단순히 품질의 발전과 완성을 넘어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며 생태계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것을 핵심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이너리 깊은 곳에 꼭꼭 숨겨져 있는 도멘 까제스의 비밀 공간. 최고급 포도로 극소량만 생산하는 제품인 르크레도 와인을 숙성시키고 있는 장소입니다. 달걀형의 항아리에 숙성되는 이 와인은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백이십사 번째 빈티지를 맞았으며 한 해 약 이천여 병만 생산하고 있습니다. 시라와 까리냥, 그르나슈 등의 포도 품종이 함께 쓰이는 이 와인은 품종마다 다른 성격 때문에 각기 다른 방식으로 숙성된 뒤에야 비로소 블렌딩할 수 있는 까다로운 와인입니다.
이번엔 지중해를 바로 맞닿고 있는 도멘까제스의 포도밭, 르 끌로드폴리에 왔습니다. 르 끌로드폴리는 바닷가에서 오는 찬 바람과 염분기 때문에 산미 있고 minerality가 좋은 와인들이 많이 생산되는 포도밭입니다. 와인이 숙성되고 있는 창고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오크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값비싼 오스트리아 오크통부터 시멘트 탱크, 암포라까지 품종과 제품의 특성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와인을 숙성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숙성된 도멘까제스의 와인들은 국내에서 퍼플독에서만 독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프랑스 랑그독-루시용 지역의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명품 와인들을 즐겨보세요.